안녕하십니까, 건프라연구소의 이박사입니다. 뿅! 오늘은 건프라연구소 안 할란다. 오늘은 기타 연구소입니다. 제가 큰 지름을 했어요. 지름은 인증이다. 일단 올려. 사실 이게 기타가 어제 받아왔는데 하루 동안 묵혀놨어요. 아주 거지 같은 문구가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추운 데서 따뜻한 데로 오면은 도장이 깨진대요. 그래서 24시간 동안 박스 상태로 놔두라더라고요. 저는 그걸 이겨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솔직히 미국에서 배송 오는 거 기다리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들었어요. 건프라 연구소답게 이거는 그걸로 하죠. 1대1 라이프 사이즈 펜더 기타 언박싱으로 하겠습니다. 까봐야겠어요. 까야 됩니다. 이제 다 깔 거야. 혼자 살면은 기타 언박싱도 힘드네. 야, 요즘은 하드 케이스도 멋있게 나오네. 오픈합니다. 진짜 나 해버립니다. 말리지 마. 진짜 할 거야. 색깔 보소. 이 색깔은, 이거는, 이거 미쿠네. 미쿠입니다. 이거 마이애미 블루 컬러라고 하는데 블루라기보다는 미쿠 색깔, 미쿠 색깔. 이거는 미쿠야. 이건 미쿠잖아. 새 기타 냄새. 아, 좋아. 펜더 아메리칸 프로페셔널 2라는 시리즈고 나온 지는 좀 얼마 안 됐더라고요. 한 2년? 옛날에는 스탠다드라는 시리즈였는데 이름이 좀 바뀌었더라고. 저는 사실 펜더는 처음 사보는데 깁슨은 있는데 펜더가 없다는 거는 사자비는 있는데 뉴건담이 없는 것 같은 느낌? 요건 보증서인가? 안에 부속 키도 있고 부속도 있네. 그래, 매뉴얼 중요하지. 자, 이제 소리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기타 잘 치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기타를 좀 잘 쳐 보이는 방법 같은 거를 좀 연구해 보면서 기타 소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쿠 필요하지. 미쿠 없으면 연주 못하지. 소리는 펜더겠지. 뭐랄까, 그 옷구슬 굴러가는 소리? 뭐 여기 뭐 푸시 버튼이라고 뭐 누르면은 뭐 이거 두 개를 쓰고 한다는데 뭐 그거 중요합니까? 어차피 소리는 여기서 나오는 거. 그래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죠. 기타 잘 쳐 보이는 법에 대해서. 딱 보세요. 지금 제가 두 가지를 해볼게요. 똑같은 걸 연주하는데 첫 번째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뭐가 다른지 알겠어요?
얼굴이 다르잖아, 얼굴. 이게 얼굴에서 나오는 거라니까. 기타 칠 때 좀 못 쳐도 괜찮아. 느끼는 척 하면 돼. 필, 그루브. 이 얼굴. 기타는 80%는 여기서 나온다 그랬죠, 소리가. 그리고 나머지 20%는 얼굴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 연습 많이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F 코드가 페일 코드의 약자잖아요. B 코드는 브레이크. 이거 두 개에서 다 포기하시는데 여기서 포기하셔도 괜찮습니다. 1대1 라이프 사이즈 펜더 기타잖아요. 그냥 전시해 두시면 돼요. 기타 좀 안 쳐도 기타 모을 수 있잖아. 아니, 우리 건담 쳐서 건담 모으는 거 아니잖아요. 뭐 건담 움직여서 모으나? 아니잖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멋있는 거잖아. 그런 거예요. 건담 처음 하는데 저 니퍼 뭐 사요 할 때 사람들이 아 그냥 궁극 쓰세요 하시는 분 많잖아요. 그래요, 비싼 거 사면 돼요. 시작부터 막 입문용이라고 싼 거 살 필요 없어요. 비싼 기타 사서 전시 딱 하고 기타 좀 못 쳐도 얼굴로 치고 그러면 돼요. 네, 뭐 됐지 뭐. 모든 걸 다 보여줬다. 기타는 장식용으로도 훌륭합니다. 제가 산 기타가 건다리만큼보다 쌉니다. 이거 하나로 지금 메스 뉴건담도 못 살걸? 기타계 뉴건담이라니까? 사야지 뭐 어떡해. 건담이 됐든 기타가 됐든 취미생활은 좋은 겁니다. 각자의 취미생활을 즐기는 그런 인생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리뷰, 이거 리뷰 맞나? <laughs> 오늘의 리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 기타를 좋아하시는 분들, 건프라를 좋아하시는 분들, 피규어를 좋아하시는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 추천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우리 또 언제 본담?